세상을 건너가는데 물결이 얕으면 그만큼 때묻는 것도 얕을 것이고, 일을 하는데 경험이 깊으면 수단도 깊을 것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능숙하기보다는 차라리 순박한 편이 낫고, 치밀하기보다는 차라리 소탈한 편이 낫다. 사람이란 자발적으로 노력하고 실행할 수 있는 목표를 가져야 한다. 그리고 자신이 노력하면 자존심도 세우고 남들에게 존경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느니라. 마음이 즐거우면 종일 걸어도 지치지 않지만 마음 속에 근심이 있으면 십리만 걸어도 지치고 만다. 인생의 행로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늘 명랑하고 유쾌한 마음으로 그대의 인생을 걸어가라. 항상 전체를 보라. 그 사물의 무엇이 당신에게 느껴졌는가를 발견하라. 그리고 그 사물의 원인과 그 사물을 이루고 있는 물질과 그 사물이 존속할 기간 등으로 분석하여 당신 자신에게 설명을 하라. 잠에서 깰 때까지는 자신이 꿈을 꾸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꿈에서 깨어나는 순간에 비로소 꿈이었음을 깨달을 수 있다.
마찬가지로 이성적인 인간이 눈을 뜨기까지는 아무 의미의 생활도 없는 것이며 이성의 의식이 눈을 뜰 때에야 비로소 과거 생활에 대한 관념이 생겨나게 된다.